자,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부터 졸업 소요 이수 학점이 백사십 학점에서 백삼십 학점으로 조정됩니다. 아, 이런 이제 공지가 올라왔어요. 이제 공지 내용을 좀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백삼십 학점으로도 졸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제가 계산을 좀 해봤는데 같이 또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좀 계획을 하면 될지. 사실 일 학년부터 계산하기가 좀 편하긴 합니다. 중간에 지금 뭐 이 학년이라든지 삼 학년이라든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계산을 해봐야 될 수도 있어요. 지금까지 학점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서 백삼십 학점으로 졸업을 할 수 있을지, 그러니까 학기를 다 마치지 않고도 그 미리 조기 졸업을 할 수 있을지 그것을 판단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학사 공지는 뭐 직접 읽어 보시도록 하고요. 제가 요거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요번에 이제 수강 신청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수강 신청에 맞춰가지고 어떻게 할지 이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백삼십 학점으로 졸업을 하고 싶기는 하지만 저는, 어 이제 다른 일반 선택 과목이 있어가지고 백삼십 학점으로 졸업할 수는 없고요. 저는 아주 줄이고 줄여가지고 제가 졸업할 수 있는 학점은 백사십칠 학점입니다. 아주 타이트하게 최소로 해가지고도 백사십칠 학점으로 졸업할 수밖에 없어요. 백사십칠 학점이 안 된다면 저는 졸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. 왜냐면 제가 일반 선택 과목을, 어, 교육학과 과목을 아홉 과목이나 더 수강을 했거든요. 이미 다 끝나긴 했습니다. 이미 제가 이 제 계획표에 따르면은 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과목들이 교육학과 과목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, 일곱 과목입니다. 일곱 과목을 수강을 했고 이십일 학점이 이제 추가로 된 건데, 제가 원래 전공이 미디어 영상학과거든요. 그거를 졸업하려면 오십일 학점이 돼야 되고 복수 전공을 신청을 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오십일 학점이 돼야, 돼야지만 그 졸업 요건이 됩니다. 교양은 이십사 학점이고요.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백사십칠 학점입니다. 지금 교육학과 일반 선택 과목을 다 수강을 했기 때문에 나머지 이제 정보통계, 어, 통계 데이터 과학과하고 미디어 영상학과에서 수강해야 될 과목이 아직 남아 있어요. 그래서 한 과목이라도 뭐 이수를 못하면은 졸업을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최소한의 저의 졸업 요건을 백사십칠 학점이 되는 거예요. 이거는 뭐 계획을 잘 못했다라고 보기보다는 제가 이 이번 과정을 통해 가지고 입학을 하고 그걸 통해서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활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시간을 좀 절약하는 거죠. 그거를 좀 이해하기에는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들은 백삼십 학점으로 졸업을 하거나 혹은 백사십일 학점으로 졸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이 있을 것이고, 뭐 공부에 좀 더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백사십사 학점으로 졸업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. 그러니까는 백사십일 학점 혹은 백사십사 학점 그리고 백삼십 학점으로 졸업하시는 분들은 백삼십이 학점으로 졸업을 하시거나 봉사활동 점수를 가지고 백삼십 학점으로 졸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학점으로는 백이십구 학점까지 받고 봉사활동 점수 일 학점을 추가해가지고 백삼십 학점으로 졸업을 할 수가 있는데, 요거를 한번 몇 학기에 졸업을 할 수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자, 제가 그래서 여기 이제 스프레드시트에다가 이렇게 폼을 만들어 놨는데, 어, 이렇게 한번, 어, 생각을 해보죠. 삼 점 삼 학점 이상이 되면은 그 다음 학기 때에 한 과목을 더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 학기당, 예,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때도 일곱 과목을 신청을 했는데 참 고민이 많긴 했습니다. 여섯 과목을 할지 일곱 과목을 할지 고민을 하긴 했는데, 그래도 좀 시간을 좀 더 절약을 하기 위해서, 혹시 그럴 일은 없겠지만 요즘에 객관식 시험 문제가 좀 까다로워지면서 이수를 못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좀 걱정 같은 불안 이런 것들이 좀 생겨가지고 일단 최대한 빠른 시간 동안에 많은 과목을 이수하고, 혹시, 어, 미이수 과목이 나오면은 다음 학기 때 더 신청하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할 생각이에요. 물론 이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그 학기에 수, 어, 수강 신청을 덜 해도 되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. 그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신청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일곱 과목을 신청을 했고, 또 이전에도 대부분 일곱 과목을 신청을 했어요. 입학 학기 때, 첫 학기 때만 그 삼 점 삼 학점 점수를 평가받을 수 없기 때문에 주어지는 대로 그냥, 어, 수강 지정 교과목 조회를 누르면은 나오는 이 과목대로 그냥 여섯 과목으로 수강 신청을 해가지고 이수를 했고요. 그 다음부터는 삼 점 삼 학점 평점이 이상이 됐기 때문에 다 일곱 개 과목을 신청해가지고 이십일 학점을 이수를 했죠. 그러니까 삼 학기 동안에 이십일 학점을 이수를 한 겁니다. 그걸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일단 그러니까 제목은 이제 백삼십 학점으로 졸업하기 위한 커리큘럼입니다. 그거를 계획을 내가 어떻게 할지 그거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. 자, 과목당 학점은 모두 이제 삼 학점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다 삼 학점으로 하고, 아, 자, 여기서는 이제 학년이 있고, 학년이 있고, 그 다음에 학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과목수가 있고, 예, 이거 계산이 어떻게 될지, 총 이수 학점, 그 학기의 이수 학점이고요. 그리고 학점을 뭐 더한 졸업 학점 계산을, 어, 하기 위한 시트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 첫 학기 때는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여섯 과목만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왜냐면 이전 이제 전적돼 가지고 뭐 평가를 할 수 없는 거니까, 그러면은 여섯 과목을 모두 이수했을 경우에는 총 이수 학점이 십팔 학점이 되는 거고, 졸업 학점은 십팔 학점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이거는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전공 교, 어, 교양 상관없이 그냥 학점만 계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반드시 필수 이수해야 할 전공 학점도 있고 교양 학점도 있는 건데, 그거는 이제 이게 나중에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.
여기서 이제 알아서 하는 거예요. 이때 이제 평점이 삼 점 삼 이상이 나와가지고 다음 학기, 그러니까 일 학년 이 학기 때 일곱 과목을 신청할 수 있게 된다면 일곱 과목을 신청을 하게 되면은 총 이수학점이 이십일 학점이고요. 더하면 삼십구 학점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계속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사 학년 일 학기까지 일곱 개 과목을 신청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마지막 학기는 뭐 의미가 없는 거고, 어, 마지막 학기 때도 일곱 개 신청을 할 수가 있긴 있습니다. 근데 졸업 학점이 요건이 충족이 되는데 굳이 일부러 더 많이 신청을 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, 일반적으로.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개로 다 신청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삼 학년 이 학기까지 했을 경우에 백이십삼 학점이 되잖아요. 그러면, 어, 필요한 학점이 칠 학점이잖아요. 지금 칠 학점이 모자라잖아요. 백삼십 점이 되기 위해서 칠 학점이 돼야 되는데 과목당 학점이 삼 학점이다 보니까 칠 학점이 되려면은 세 과목을 신청해야지 되는 겁니다. 세 과목을 신청해야지 백삼십이 학점으로 졸업 요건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봉사활동 없이 사 학년 일 학기에 삼 학, 세 개의 과목만 신청을 해도 졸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그죠? 만약에 봉사활동 점수가 있다. 그럼 일 학, 일 학점을 주거든요. 봉사활동을 하면은 일 학점이 추가가 됩니다. 그럼 일 학점을 추가했다고 봤을 때 지금 이 상태에서는 백삼십삼 학점이 되지만 요 폼을 좀 미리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사 학년 일 학기 때 두 과목만 신청을 해도 되죠. 자, 그러면은 봉사활동이 만약에 있다. 그러면 아, 아, 그렇지 않네요. 지금 아, 예, 여기에 아, 여기 복병이 하나 있었습니다. 복병. 복병이 뭐냐면 여기에 그 원격 교육이 하나 있었어요. 원격 교육. 원격 교육 그 대학의 이해가 일 학점을 주거든요. 그래서 일곱 과목을 하고 일 학점이 추가가 돼가지고 두 과목만 신청을 해도 졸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봉사활동 없이 그냥 원격 교육이라고 하면 되겠네요. 자, 이 과목이 있기 때문에 일 학점이 추가돼가지고 백삼십 학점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자, 이러한 이제 최적의 커-, 커리큘럼입니다. 이게 이러면은 백삼십 학점으로 졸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일 학년 일 학기 때부터 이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계획을 하시면은 진짜 타이트하게 해가지고 빨리 조기 졸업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이제 평점이 삼 점 삼 학점이 안 된다. 그러면은 여섯 개 과목만 신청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그걸로 한번 계산해 보죠. 여섯 개로 눌러보겠습니다. 여섯 개씩.
어쨌든 여섯 개는 다 신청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자, 백구 학점이 되니까 육, 여섯 개를 넣었다. 그럼 백이십칠 학점이네요. 그러면 사 학년 이 학기 때 한 과목은 해야 되겠네요. 한 과목 이렇게. 한 과목은 해야지. 그러면 백삼십 학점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그래도 뭐 한 과목 수강 신청을 해가지고 받으면은 큰 부담은 없, 없을 것 같아요. 일곱 과목을 해가지고 이제 조기 졸업을 하느냐, 아니면은 이제 중간에 뭐 한, 한두 번씩, 그러니까 두 번 정도는 빠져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때 이제 두 과목이었었으니까 그런 식으로 좀 계획을 해봐도 될 것 같죠. 자, 빨리 졸업하는 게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백삼십 학점을 아, 이수하면은 졸업할 수 있다는 그 요건을 최대한 그 활용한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이러한 커리큘럼으로 학사 일정을 계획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수강 신청하고 있는데, 예, 잘 수강 신청하시고요. 야, 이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진짜 방송통신대학교 이 학우분들이 진짜 공부에 대한 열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 이제 장학생 신청 결과를 조회를 해보니까 저도 어쨌든 이게 받긴 받는데 선발이 되긴 됐어요. 성적이 그 뭐 어떤 식으로 평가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평균이 구십 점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장학금을 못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좀 불안한 예상을 좀 하긴 했었지만 어쨌든 격려라도 이렇게 받을 수 있게 돼가지고 다행입니다. 장학금 받으신 분들, 뭐 우수나 격려 받으신 분들, 아니 우수나 증진 이렇게 받으신 분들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